여러분 깨달아봐야 바로 즉시 또 혼미해져. 깨닫는 거는 계속 사이클, 파동에 불과해. 알겠죠? 그런데 깨어나는 것은 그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. 깨어나 버린다는 건 다른 세상이 보여요. 음, 어떤 사람이 암을 투병하다가 나중에 암에 완전히 완치가 됐다. 그때 그 사람은 깨어나지. 암이 무섭다는 걸 깨달은 게 아니야. 깨어나는 거야. 남이 다시 보여. 그렇게 미워하던 사람들도 천사로 보여. 무슨 이해가죠? 어, 사람이 살아있다는 이게 행복이구나. 뭐 어디에 뭐 돈이 얼마 있고 뭐 이거보다 이게 행복이구나. 이야, 내 몸이 진짜 이거 암이 다 없어진 거야? 어, 그럼 나는 이제 살 수 있네? 이것만 해도 부자가 된 기분이. 맞겠죠? 어, 꿈에서 깨어난 자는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니까. 모든 사람이 자기 은인으로 보여. 자기 어머니로 보여. 음. 그래 안 그래요? 여러분 손에 씨를 줘봐. 여러분이 가서 씨 뿌려봐. 전부 그 씨에 여러분이 어머니야.